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설 연휴 내내 기승을 부린 초미세먼지가 오늘도 하늘을 뒤덮고 있습니다. 오전 한때 초미세먼지 농도는 원주가 47 마이크로그램, 횡성이 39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아 나쁨 수준을 보였고 오후에도 대기질이 개선되지 않으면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계속했습니다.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은 내일 대기가 원활하게 확산되면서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내일은 따뜻한 남서풍의 영향으로 낮 기온이 15도 내외까지 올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부쩍 따뜻해진 날씨에 겨우내 얼었던 호수의 빙판이 깨지면서 강아지가 호수에 빠졌다 소방구조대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오늘 오후 1시 반쯤 횡성군 우천 오원저수지에서 물에 빠진 강아지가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119 구조대에 의해 30분 만에 구조됐습니다. 소방당국과 기상청은 최근 낮 기온이 15도 안팎까지 오르는 따뜻한 날씨가 계속돼 호수의 얼음이 녹을 수 있다며 안전사고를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설 연휴가 끝나자마자 여야가 본격적인 공천 국면으로 들어서며 치열한 공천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부터 닷새 동안 공천 면접을 벌이는 가운데 강원권의 면접은 오는 17일에 이뤄질 예정입니다. 국민의힘은 권역별 면접 진행 이후 단수 후보 추천 지역과 경선 지역 등을 가린 뒤 공천 대상자를 발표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르면 이번 주부터 하위 20%인 현역 의원 31명에게 경선 감점 사실도 통보할 예정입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조만간 경선 여부를 가름할 3차 공천 심사 결과를 발표하고 오는 19일부터 3일 동안 경선 투표를 통해 후보를 선출할 계획입니다. 원주시청 공무원 노조가 다면평가 폐지를 즉각 적용한 것은 부적정했다는 강원도 감사위원회 감사 결과 처분 요구서를 공개하라고 원주시를 상대로 촉구했습니다. 노조는 보도자료에서 원주시가 지난 2일 강원도 감사위의 처분 요구서를 받았음에도 비공개 사항을 이유로 공개하지 않고 있다며 즉각 강원도의 처분과 요구는 물론 그에 따른 후속 조치를 공무원과 시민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강원도 감사위는 지난달 원주시가 승진 임용 기준으로 작용했던 다면평가를 폐지하고 대통령령이 정한 1년의 유예기간을 지키지 않아 절차적인 부적정함이 확인됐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올해 초중고등학교 학급 편성을 확정한 결과 지난해보다 92개 학급이 줄었습니다. 초등학교 학생 수가 6만 9천 명에서 6만 6천 명으로 3,300여 명이나 줄면서 지난해보다 91개 학급이 감소했고 학급당 학생 수 기준도 25명에서 24명으로 1명이 줄었습니다. 중학교는 지난해보다 9개 학급이 늘었고 신입생 학급당 학생 수는 지난해와 동일한 28명을 유지했습니다. 고등학교 학생 수도 소폭 늘었지만 특성화고 재구조화 등을 통해 10개 학급이 줄었습니다. 김진태 지사가 반도체 인력 양성에 주력하는 것은 삼성공장 유치 공약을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반도체 인력 수요가 급증할 것에 대비해 도내 대학이 협력한 반도체 공유대학을 통해 2030년까지 반도체 인재 10,000여 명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성 반도체 공장 원주 유치 공약을 반도체 인재 양성으로 선회한 것이 아니라 공장 유치를 위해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횡성 지역의 토지, 건물 등 부동산 거래가 최근 2년 새 반토막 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횡성군은 경기 침체가 계속되면서 지난 한 해 지역의 부동산 거래가 6,213건으로 2년 전인 2021년 17,003건을 기록했던 것보다 47%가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토지는 5천여 건, 건물은 1,200여 건이 거래돼 각각 2년 전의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횡성군은 부동산 거래 활성화를 위해 민원 처리 기한을 절반으로 단축하고 불법 행위 단속도 위한 신고 창구를 운영합니다. 설 연휴였던 지난 11일 오전 수갑을 찬 상태로 원주의 한 식당을 방문했던 10대 남성이 경찰 제복 장비법 위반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이 남성은 수갑을 왼쪽 손목에 스스로 채웠다가 열쇠가 없어 풀지 못한 상태로 식당에 머무르다 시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10대 지인들에게서 수갑을 받았다는 20대 남성의 진술을 토대로 압수한 수갑의 출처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경찰 제복 장비법에 따르면 경찰 공무원이 아닌 자는 경찰 제복과 경찰 장비, 유사한 제복, 장비를 착용해서는 안 됩니다. 영월군이 오는 28일부터 다음 달 5일까지 다슬기 채취와 통발 어업 허가 신청을 받습니다. 허가 지역은 동강, 서강, 주천강 등 지역의 강 116km 구간으로 그물로 다슬기 등의 조개류, 통발로 대농갱이와 메기 등을 잡을 수 있고 해당 지역에 5년 이상 거주하는 등 요건을 갖춘 사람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영월군은 지난 2018년 내수면 어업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주민 30명에게 5년간 조개류 채취와 통발 어업 허가를 내줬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